만나서 반갑습니다. 매번 이제 이은문 목사님 부임하시고 올 때마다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매번 바뀌어요. <laughs> 이렇게 하여튼 저기 처음 들어왔는데 전 놀랐어요. 어디 새로 이렇게 교회를 또 구입하셔서 <laughs> 오셨나 했는데 사람은 다 그대로인데 건물은 다 바뀌었어요. <laughs> 다음번에 올 때는 또 어디가 바뀔까 걱정이 아니라 소원이 됩니다. <laughs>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경주교회 사랑하셔서 귀한 목사님 부임하게 하시고 지난 세월 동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여기까지 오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담임 목사님을 도와 장로님들과 모든 성도들 함께 하나가 되어서 여기까지 왔사오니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오늘 모든 예배와 회의 가운데 성령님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 잠시 와서 말씀 전하고 회의를 인도하지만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 교회의 비전이 다시 새로워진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섯 번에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의자도 진짜 아주 저기 그 오렌지색으로 만들었어요. 아주 너무 좋고 저만 좀 이렇게 추리한 것 같네. <laughs> 자, 지난 1년 동안요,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가운데서 담임 목사님을 잘 협력하셔서 우리 장로님들 하나 되시고 우리 권사님들과 모든 집사님들, 속장님들 이르기까지 하나 돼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이 하나됨의 역사가 영원토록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뭐 감리사가 와서 구역회를 인도해야 되는데 또 원래 개예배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개예배 대신 설교로 함께 은혜를 좀 나누고자 원합니다. 오늘 간증이 풍성한 교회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는데 이런 생각부터 했으면 좋겠어요. 개교회마다요 전설들이 있습니다. 저분은 기도대장이야. 저분은 전도대장이야. 저분은 봉사대장이야. 그런 전설들이 다 있습니다. 저도 이제 목회를 한 지가 이제 벌써 18년째 돼가는데 맨 처음 제가 용문산 밑에서 목회를 했습니다. 아주 시골교회에서 목회를 했는데 그 교회가 정식 목회자는 제가 처음이었습니다.
이제 용문산에서 기도처로 와서 세웠던 교회거든요. 근데 그 교회 제가 12월 22일 날 아주 눈이 많이 내리고 추운 날 혼자 부임을 했습니다. 우리 이제 아내하고 첫애가 12월 8일 날 포항 설링병원에서 출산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 사람은 사실상 임신은 인천에서 하고 배가 부른 건 충북 영동에서 하고 그 다음에 집에 와보니까 집이 달라졌어요. <laughs> 영동읍에서 추풍령 저 산골로 들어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제가 추풍령 작동교회에 가봤는데 그 권사님이 가자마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뭐 전도사님, 그때 제가 전도사였으니까요. 우리 교회는 그래도 용문산 정기를 받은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용문산의 그 작아도 불을 받은 교회입니다. 전도사님, 저도 한겨울에 진짜 이 제단에서 기도하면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가자마자 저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추웠는지 모릅니다. 그 불도 안 떼는 교회인데 저한테 가자마자 하는 말이, 여기는 나는 겨울에도 막 열을 받아서 <laughs> 성령의 열을 받아서 막 뛰어다녔습니다. 그렇게 얘기해서 제가 거기 7년 동안 목회를 하는데 처음 가자 이런 걱정을 했습니다. 야, 이거 이 교회에 와서 불 받지 못하면, 그것도 한겨울에 뜨겁지 못하면은 야, 이거 신령하지 못하지 않을까 <laughs> 걱정을 했던, 고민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보호하신 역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이곳에 파송한 우리 이원목 담임 목사님과 또 귀한 장로님들 위에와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귀한 경주 감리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